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결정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그렇고 말고. 드디어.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쥐도 새도 모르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드디어.
어서 결정을 내리게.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드디어. 사라진다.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그렇고 말고. 제가 처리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명령을 내리시죠.
응? 훌륭한 결정이다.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뭐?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제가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죠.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
고스트 작전 개시.
한번 해보자. 응? 뭐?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응? 한번 해보자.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드디어.
응? 한번 해보자. 그래, 알겠.
고스트 작전 개시. 드디어. 제가 처리하죠.
뭐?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드디어.
응?
명령을
어서 결정을 내리게. 예, 대장님. 응?
고스트 작전 개시.
훌륭한 결정.
제가 처리하죠. 드디어.
뭐죠? 어서 결정을 내리게. 훌륭한 결정이야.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그래, 알겠. 시간이 돼.
드디어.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래, 알겠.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
제가 처리하죠.
한번 해보자. 훌륭한 결정이야. 뭐?
드디어.
아군이
그래, 알겠. 그래, 알겠. 한번 해보지. 훌륭한 결정이야. 훌륭한 결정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명령을 내리시죠.
한번 해보지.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 대기 중.
훌륭한 결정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그래, 알겠. 훌륭한 결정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명령을 내리시죠.
어서 결정을 내리게.
드디어
어서 결정을 내리게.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 시간이 됐. 한번 해보지. 시간이 됐. 그래, 알겠.
고스트 작전 개시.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알겠습니다.
뭐? 시간이 됐.
고스트 작전 개시.
응?
명령을 내리시죠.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그렇게 하죠.
한번 해보지. 시간이 됐. 그래, 알겠. 뭐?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간이 됐. 내가 한가해 보이나? 그래, 알겠. 한번 해보지. 훌륭한 결정이야.
전투 준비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응? 시간이 됐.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 훌륭한 결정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그래, 알겠.
제가 처리하죠.
알겠.
훌륭한 결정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시간이 됐. 어서 결정을 내리게.
드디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응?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 어서 결정을 내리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뭐? 응? 훌륭한 결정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뭐?
예, 대장님.
고스트 작전 개시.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명령만 내리십시오.
고스트 작전 개시. 고스트 작전 개시.
대기.
내가 한가해 보이나?
날 활용해라.
어서 결정을 내리게. 응? 어서 결정을 내리게. 어서 결정을 내리게. 그래, 알겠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듣고 있습니다.
명령
작전 준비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전투 준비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응? 훌륭한 결정이야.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내가 한가해 보이나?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대기.
고스트 작전 개시.
가자.
한번 해보지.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간이 됐군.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그래, 알겠. 시간이 됐군. 뭐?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드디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뭐? 훌륭한 결정이야. 그래, 알겠. 한번 해보지. 그래, 알겠. 시간이 됐군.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지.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뭐? 시간이 됐군. 한번 해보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훌륭한 결정이야. 뭐? 그래, 알겠. 시간이 됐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어떻게들 지내세요?
응? 시간이 됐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좋았어.